어렵게 자랐다고 밝힌 소개팅녀. 부유한 남자를 찾고 있습니다. 돈이 있어야 가족을 보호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. 그녀가 바라는 요구는 남자의 월급 관리와 대출 없는 층집, 세단 자동차, 가사일 특히 요리를 전담해야 한다고 합니다. 게다가 삼천육백만 원 상당의 결혼 지참금이 없으면 결혼도 하지 않겠다는 소개팅녀입니다. 이번 소개팅남은 자수성가하여 성실하게 인생을 살아왔는데요. 현모양처가 이상형이라고 밝혔습니다. 두 사람은 대화 중에 서로의 관념 차이로 충돌을 하면서 소개팅녀는 최후의 비장의 무기를 꺼냅니다. 자신보다 월등히 조건이 좋은 곳에 시집가기 위해 자신의 자격을 증명해주는데요.
大家好，我叫张慧英，今年二十四岁，正在从事珠宝销售行业。那每个月收入呢是四千左右。从小是跟着外公外婆一起长大的，虽然我外公外婆对我很好，但是外公外婆的条件并不好，家里面的呃房子都是土墙砌成的，嗯，风一吹了，不晓得哪一天都要倒了，都说不到一定。
가난했던 과거를 공유하는데요. 동정을 얻기에는 이만한 스토리가 없는 것 같습니다. 자신의 이상형을 밝히는데요.
我就想找个人，找个人以后。之前和我上班的一些姐妹，嗯，他们老公都比较有钱嘛，有些都是开起厂的，开起公司的。我觉得我也想找个那样的，只是经济上面他一定要有房有车，能养活这个家。我不光是对物质上有这个有要求，还有我希望他会煮饭。
소개팅녀는 그녀도 부유한 생활을 하고 싶다고 밝힙니다. 과연 그녀의 바램은 이루어질 수 있을까요? 그녀의 바램이 소개팅남에게 어떻게 비춰질까요? 소개팅남은 자기 동생과 작은 사업을 한다고 하는데요. 집 있고 차 있고 저축한 금액도 꽤 있고요. 소개팅녀의 조건에 손색이 없는데요.
这个接下来呢，就是咱们的约会时间。男嘉宾想一想要干什么？
去吃饭嘛，应该饿了吧？大家都一起吃个饭。
그리고 그녀는 밥은 소개팅남 집에서 먹자고 하는데요. 요리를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.
这房子是租的，不是我的房子的话，要到今年十月份才交房。
만난 지 얼마 안 된 소개팅녀의 요구에 기꺼이 응하는 소개팅남은 두 손에 재료를 사들고 가는데요. 소개팅남의 명의 집은 아직 들어갈 수 없기 때문에 일행들은 그가 사는 임시 월세 집으로 오게 되었는데요. 대접받기를 원했을까요? 그녀의 대답이 가관입니다.
你要进去打一下帮手吗？
像是他做饭吗？
嗯。
那还是让他个人来吧。
소개팅남이 정신없이 요리 준비를 할 때 소개팅녀는 집안 곳곳 구경을 하며 평가를 내리는데요.
我观察了一下他租的房子，嗯，我觉得他那房子不怎么样，呃，很多家具都是陈年老旧了的，而且沙发还有很多家具、空调这些都没得，我觉得不是很满意。
눈코 뜰 새 없이 요리하기 바쁜 소개팅남을 뒤로 한 채 집에 먹을 수 있는 것들이 보이자 황급하게 해치우기 시작하는데요.
拿一颗给他尝尝。
주최자는 그녀에게 음식을 먹지만 말고 주방에 가서 그를 도울 게 없나 보라고 조언했는데요. 소개팅남은 바보가 아닌 이상 이미 마음이 불편해지기 시작했을 겁니다.
看得下去，快去厨房帮帮忙。
我习惯让男人下厨房。
先是不忘自己吃完，然后再去拿。
이대로 가다가 소개팅남에게 안 좋은 인상을 줄 것 같아 주최자는 소개팅녀에게 한 번 더 조언을 해보는데요. 하지만 그녀는 그녀의 논리로 기어코 거절을 합니다. 먹방을 찍으러 온 건가요?
我喜欢让男人下厨房。
你好厉害！
会下厨房不会做饭的男人，
嗯，
我不喜欢。
哎呦，这明明应该是男人说的话。
现在现在的社会反了，好不好？
재료 구매부터 요리 그리고 상차림까지 모두 마친 소개팅남에게 손이 참 느린 것 같다며 이야기를 하는데요. 적어도 좋은 말을 해주는 게 정상 아닌가 싶네요. 그녀는 음식을 먹고 평가를 합니다.
我觉得男嘉宾弄的菜不是说很好吃，也不是说不好吃，只能说一般般嘛。
그녀는 기름기 가득 묻힌 입으로 질문합니다.
男嘉宾，你婚后是不是愿愿意承担所有家务和饭？
이 뭔 개소리야!
呃，女嘉宾都是大概一个月的消费是好多？一个月的消费。
三千左右。我个人会在外面吃点饭嘛，然后买点首饰之类的。我能问一下，你一个月的花销是好多吗？
你像以前在厂头的话，哈，可能我一个月的话，一百块钱都用不完。但是如果现在重庆来消费的话，可能一个月的话，啊，可能还是要个三四百块钱。
두 사람의 소비 습관이 확실히 다릅니다. 소개팅남은 절약하는 습관이 배어있는 것 같은데요. 그럴 만한 이유가 그의 어머니가 평생 일하며 고생한 것이라고 밝힙니다. 소개팅녀는 대화보단 음식을 한시도 놓지 않는데요. 소개팅남이 사연이 어떠한들 결혼 지참금 이야기를 시작합니다.
嗯，他们那个聘礼这一块的是二十万。
呃，二十万。
订婚是三金，结婚是四金。
啥子是三斤，啥子是四斤了？才姐。
三金就是项链、戒指、耳环；四金就是项链、戒指、耳环、手手镯。
嗯。
四金就是项链、戒指、耳环、手手镯。
哦，这个。
사천만 원 가까이 되는 결혼지참금을 대놓고 이야기하는 그녀입니다. 자리서 박차고 나와도 모자를 판의 소개팅남은 끝까지 성실하게 그녀에게 정성을 다하는데요. 소개팅녀는 그의 명의로 된 부동산 또한 확인을 요구하자 계약서를 보여줍니다. 하지만 그녀는 평수 가지고 만족하지 않는 모양입니다. 헛기침을 하는 소개팅남인데요. 자신에게 결혼지참금 가치가 사천만 원이 안 되냐며 억울해하는데요.
我身高一米六四，体重是九十四斤。我会钢琴、古筝、舞蹈，还有画画。我想找一个有房有车，然后收入八千以上的男孩子，我觉得这个不过分嘛。
그 중에 즉석으로 보여줄 수 있는 것이 춤으로 자신을 증명하기 위해 그녀가 자세를 잡습니다. 자신의 값어치를 증명해준다는 춤을 추는데요. 그녀의 춤이 대중들이 무엇을 말하고 싶은지 대신 말해주고 있네요. 외투가 거슬려서 제대로 안 된다는 그녀. 부디 이불킥이 되지 않길 바라겠습니다. 하루가 지나고 최종 결정 순간입니다. 서로에 대해 잘 파악이 됐을 텐데요. 소개팅녀는 남자의 눈치를 봅니다. 남자가 반대로 발을 떼니 그녀도 마지못해 떠나는 모습입니다. 그녀는 이상형의 남자를 찾을 수 있을까요?
어떠셨나요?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